이런 복을 받아봅시다. 복은 하나님이 복이에요. 돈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공이 아니에요. 그거는 수단이라니까, 수단. 진정한 평화는 환경에 있지 않고 관계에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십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평화로우십니까? 여러분 가정에, 부부지간에, 부모 자식 간에 여러분 관계가 요즘 어떠십니까? 평화로우십니까? 아니면 전쟁터 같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평화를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누구에게 있습니까? 너에게 있습니까? 나에게 있습니까? 사람들은 진정한 평화를 누리는 방법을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진정한 평화를 누리는 방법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게 뭐죠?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놓는 것입니다. 높은 자리를 내려놓고 낮은 곳으로 오시는 거예요. 주님은 대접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하든지 자신 안에 있는 이 평화를 나눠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높아지려고, 대접받으려고, 섬김받으려고 하면 평화가 없습니다. 가정 안에서도 일터 안에서도 내 실력으로, 내 재물로, 내 성공으로, 내 환경으로 아니에요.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말하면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게 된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과 동행할 때에, 예수님의 그 마음을 본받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과 더불어 평화를 누리는, 그리고 그 평화를 나눌 수 있는, 평화를 줄 수 있는 그런 멋진 삶을 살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평화는 환경이 아닙니다. 주님과의 관계예요. 주님과의 그 관계가 저와 여러분을 진정으로 평화롭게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이 당신을 지켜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평화 주시기를 원합니다.